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지난 이월 구일에 세계 최고 권위의 학술 대회라고 하죠. Triple AI 이천이십일 년 어, 컨퍼런스에서 저희 연구진들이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교육 AI로 설계하다라는 주제로 워크숍을 개최했는데요. 밤을 새워서 모든 세션을 참관을 해주신 선생님들이 계셨어요. 저희도 모르고 있다가 AAAI 워크숍 담당자 쪽에서 어, 이분들 어떤 분이냐, 뤼이드 직원 아니시냐고 그래서 어, 직원 아닌데 어떤 분이지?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떤 분인지 수소문을 해서 만나게 됐거든요. 너무나 이제 뜨거운 열정과 어, 관심을 보여주셔서 또 특히 현직 선생님이라고 하셔서 저희가 꼭 만나 뵙고 좀 말씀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두 분 선생님, 어, 우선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부설여자중학교에서 근무를 하는 고의천이라고 합니다. 평소에도 AI 관련 교육 그리고 미래 교육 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번 워크샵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대부중에 근무하고 있는 영어교사 문정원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에게 영어 교과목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학습자 오류를 분석하고 개선하는 방법이라든지 전반적인 학습 격차, 더 나아가서 사회 경제적 배경에 따른 교육기회 불평등을 해소하는 방법 등에 평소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이러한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는 핵심 기술이 에이아이라는 생각을 하던 참이었는데 이번 워크숍의 연사들이나 패널 구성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진짜 어, 저희도 사실 모든 세션을 다 기억하기가 어려, 어려울 수 있겠다 싶을 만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열 시간 동안 발표를 해주신 그런 워크숍이었는데 선생님들 입장에서 어, 이런 메시지가 특히 기억에 남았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I'm futurist Thomas Frey, and I'm speaking on behalf of Riiid Labs based in San Ramon, California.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조 연설을 했던 분 중에 토마스 프레이가 했던 말이 굉장히 좀 기억에 남았어요.
For many years now, I've been predicting the emergence of an A I education system that will radically transform the learning process, and along with it, the
그러니까 그 핵심적인 그 내용은 그 정확한 wording은 아니지만 앞으로 이천삼십 년대 세계 최대 기업은 교육산업에 근간을 둔 기업일 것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빈말이 아닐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교육에 있어서, 교육 서비스에 있어서 수요는 지금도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그 교육 분야에 있어서 디지털 전환, 그리고 여기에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접목됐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저만의 이제 편견일 수도 있겠지만 아직 그 상당히 좀 미미한 수준이고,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 훨씬 더 적용될 분야가 많고 앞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열려져 있는 부분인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아, 이게 진짜 그러면은 빈말이 아니고 정말로 사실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 관련된 이제 그 내용이 굉장히 저는 감명이 깊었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교사 입장에서 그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게 정신 좀 바짝 좀 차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제 그 워크샵에 있는 세션 중에서 Teacherless Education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했었는데, 이게 그 무슨 일이고 그 생각을 해봤을 때 그냥 단순히 교사가 없어지는 거냐 그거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교사가 완전히 배제되고 교사는 이제 앞으로 그 할 일이 없습니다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어떤 특정한 맥락이나 상황 속에서는 교사가 없이도 충분히 그 학습 활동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의미의 그런 이제 취지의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 폭발적인 그리고 되게 그 센세이셔널한 그 표현이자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즉 교사가 AI 그 시대, AI 기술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어떤 식으로 학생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칠 수 있을 것인가. 즉 교사의 정체성, 교사의 본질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이 벌써 논의가 되고 있다는 것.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 지금 이 상황에서 벌써 논의가 시작됐다는 게 저는 사실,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좀 충격이었고 한편으로 도전이 많이 되었어요.
네, 선생님 말씀에 저도 동의하고요.
Changing role of educators.
저는 스탠포드 교육학 교수님이 교사의 역할이 재정의되어야 한다 하는 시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이 평소에 생각하던 바와 일치해서 그 부분에 대해 먼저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Educators not as delivers of specific content, but educators as mediators of learners' access to the tools for learning within a content space, and as the curators.
우선 교과 교사, 그러니까 영어 교사로서, 그러니까 교과 교사의 입장에서는 학생이 이제 배워야 할 지식을 학생의 다양한 특성을 고려해서 그 수준에 맞게 전달을 하고 또 가르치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요. 지식 전달의 측면에서 볼 때 사실 요즘은 지식을 얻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대잖아요. 학생들 뭐 궁금하면 당장 뭐 네이버가 아니라 유튜브에 가서 영상을 검색하고, 유튜브만 이렇게 예로 들어도 각 분야의 전문 지식이 넘쳐나서 학생들이 뭐 시공간의 제약을 전혀 받지 않고 지식에 대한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논의가 더욱 대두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인간으로서 이 교사 본연의 역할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교과 교사로서는 더욱 섬세한 피드백을 제시하고 뭐 학생 개인에 맞춘 교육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이 좀 더 강조될 것이고, 또 학생의 일상을 책임지고 또 지도하는 담임 교사로서 또 인생의 선배로서는 정말 이 학생이 앞으로 이 세상을 어떻게 잘 살아갈 수 있게 할 것인가, 선생님으로서 경험을 전달하고 학생 스스로가 인생을 설계하고 이를 책임지고 실행해 나갈 수 있는 내적인 힘, 내적인 어떤 동기를 부여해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에이아이가 지식을 재구조화해서 학생에 맞게 전달을 하고 교사의 반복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교사가 이렇게 본질적인 인간과 인간 사이의 소통에 온전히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 그리고 마음의 여유, 이런 게 생기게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이 발표 내용 중에 학교 상황에서 지금 교육은 어쩔 수 없이 모든 학생들을 평균이라고 가정을 하고 고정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데 치중하고 있고, 그러면 거기에서 배제되는 학생들이 생기고 학습 격차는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현실, 한국 현실에서도 적용이 그대로 되거든요. 근데 교육이 제대로 정말 기능을 하려면 그 학생들을 좀 더 세심하게 이해하고 실력을 꾸준히 추적하고 이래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제 보통 한 학년에 교과교사 선생님, 교과교사가 두 분 정도 들어가시는데, 그렇게 두 명의 선생님이 몇백 명의 학생들에게 서로 다른 필요를 이렇게 충족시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분명히 이 학생 개개인에게 맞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개별 맞춤형 관찰이나 콘텐츠를 제공하고 학생의 개개인의 필요에 맞는 것을 제공하는 게, 그러니까 교실이라는 공간에 또 구애받지 않고 학생들의 학습을 돕는데 에이아이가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제 스스로가 교직에 왔을 때도 그랬고 다른 동료 선생님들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도 많이 느낀 건데, 생각보다 교사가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도하는 것 외에도 할 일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Think about what role A I can play is how can it be deployed to
이번에 워크샵을 들으면서 에이아이를 이제 활용을 할 때 그런 행정이나 그런 분야에 있어서 자동화가 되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눈여겨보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지금 공교육에 있는 많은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신분이 고-, 그 공무원이다 보니까 그런 행정 업무를 비롯한 여타 업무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예산을 측정을 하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 기획을 하고 그 영수증 챙기고 그런 것들 이제 공문서 처리하고 이제 문서를 갖다가 편람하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공무원 신분으로서 또는 이제 그에 준하는 준공무원 신분으로서 그런 것들을 다 해야 되는데 안 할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이 자동화가 되면 그 남는 시간을 활용을 해서 학생들을 지도하거나 그 학생들에 대한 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더 연구를 한다거나, 실제적으로 지금 에이아이가 학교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될지에 관한 이야기 중에 주로 대부분이 어떻게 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높이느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더 넓은 측면에서 보면 학교에서의 행정적인 차원에서 이것을 어떻게 적용하고 그를 통하여서 교사들이 어떻게 보다 본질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에 관한 초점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것에 대해서 논의를 집중시키고 발전을 시키면 앞으로 더 좋은 결과와, 어, 파급 효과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Yeah, it
Used to be, to me, I thought I was really innovative and idea called vision.
또 저는 에이아이를 통해 교사의 능력을 증강, 증진해 줄 수 있다라는 말이 기억에 남는데요. 그 부분이 이제 국내에서도 교육 관련 AI, 뭐 혹은 에듀테크를 확산시키는데 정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AI 관련해서 교육에서 활용될 수 있는 분야가 두 가지인데, 이제 하나는 AI 기술을 활용해서 교사의 능력을 확장시키는 측면이고, 또 다른 하나는 AI 자체를 만들고 프로, 프로그래밍 등과 같은 관련된 기술을 배우는 측면이에요. 그런데 교육 현장에서 에이아이라고 하면 후자를 많이 떠올리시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어떻게 우리가 조금 더 수월하게 교육을 할 수 있고 학생과 교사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기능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시기 전에 어, 나는 그 분야 전문가가 아니고 내 교과랑은 상관이 없고 우리가 할 영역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에이아이를 접했을 때도 그랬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전자의 관점에서, 즉 AI 기술의 활용 측면에서 교사는 교과 전문가 그리고 학교 현장, 학생에 대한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 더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잘 모르는 에이아이라는 분야를 새로 배워야 돼 라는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도록 이 두 가지에 대한 확실한 구분의 경험과 신뢰를 제시하고 경험하는 기회가 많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워크샵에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 표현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 AI 사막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Present, technology has proven hugely impactful on education. Nationwide in schools and colleges across America.
제가 있는 서울대학교 이제 사범대학 부설학교의 경우에는 그래도 관련 이제 인프라가 어느 정도 지금 구비가 되고 어느 정도 지금 마련이 된 상태여서 사실은 코로나로 전환이 된 이후에도 에이아이까지는 아니어도 관련된 이제 온라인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Some schools can boost budgets the demands of
하지만 제가 이제 다른 선생님들을 통해서 접하게 된 소식이라든지 아니면 현재 이제 일선 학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들을 들으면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교육 인프라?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가지고 학생들하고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여러 인터넷 업체들을 활용을 해서 그 온라인 클래스를 갖다가 개설하고 그것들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서버가 잘 안 돼가지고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이런 굉장히 이러저러한 애로사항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 워크샵을 듣기 전에는 그게 저희, 그러니까 그 우리 한국 내에서만의 그런 상황이라고 사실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워크샵에서 선생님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비단 어, 우리나라만의 문, 그 문제 또는 어려움만이 아니구나. 전 세계적으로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있겠구나. 그러면 이게 어 약간 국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통용될 수 있는 어 공통의 주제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상당히 공감도 되고 많이 흥미도 있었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워크샵을 들으면서 도전을 많이 받았던 것이 그 세션 중간에 이제 캐글 챌린지에서 입상한 분들의 논문에 대해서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면면을 살펴보던 중에 그 중에 이제 삼 등을 하셨던 분이 그 수학 선생님, 하비엘 마틴 선생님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전 굉장히 그 개인적으로 커다란 이제 도전이 되었어요. 자극도 되고, 저도 개인적으로 데이터 사이언스에 관심이 많고 그 AI 기술을 이제 적용하고 접목하는 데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아, 벌써 이런 그 프로그래밍 실력과 여러 가지 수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그 입상을 하신 분이 계시다니 라는 생각을 듣고 굉장히 개인적으로 많이 자극이 되었습니다. 그 흔히 이제 통용되는 이야기가 학생들에게 사람 그 아이들에게 고기를 갖다가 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고기를 갖다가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라, 뭐 낚싯대를 알, 그 던져줘라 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하곤 하는데, 저는 사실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교사가 그 고기가 있는 그냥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먼저 뛰어들어서 학생들이 앞으로 경험하게 될, 또는 학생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탐험하게 될 그 세계에 대해서 미리 경험을 하고 간접적으로만 체험을 한 다음에 물 밖으로 나와서, 야, 너희들이 갈 곳은 저곳이고 너희들이 얻을 수 있는 곳은 여기에 있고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어라고 보다 자신감 있게 말을 해줄 수 있으면, 그러면 학생들도 AI가 있는 시대 속에서도 교사들에 대해서 더 신뢰를 하고, 그런 의미에서 있어서도 저도 교사로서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워크샵의 기조 연설 중에서 뤼이드의 이제 장영준 대표님이 하셨던 이야기에 좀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Of policy. We can never achieve this vision alone. We need a large A I community and education industries to participate in.
기본적으로 AI가 교실에 접목됐다고 했을 때 단순히 AI 그리고 교사만의 문제는 사실 아니고 어떻게 보면 생태계가 구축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잘 짚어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즉 그냥 AI 기술을 놓고 교사들만이 어떤 식으로 이것을 적용할지 고민하고 생각하고 뭐 시행착오를 겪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그 AI 관련된 기술자들, 그리고 때로는 뭐 에듀테크 관련된 관계자들, 그리고 이제 정부 또는 뭐 지자체에 있어서 관련 이제 그 행정가들, 학자들, 뭐 기술가들 이외에도 여러 이제 교육과 관련될 수 있는 관계자들이 모여서 같이 힘을 모으고 역량을 모아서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에 있어서 굉장히 시의적절하게 이야기를 잘 해주신 것 같고, 이러한 내용이 어떻게 보면 그 코로나가 지금 현재 확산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교육 분야의 문제를 일으킨 상황과 그 맞물려서 굉장히 저한테는 좀 그 울림이 컸던 것 같습니다. 혹시 문정원 선생님은 보시면서 더 느끼신 점 있어요?
그 학회 참석하고 나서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많은 것들을 얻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면서 한국 안에 갇혀 있었는데 다른 나라의 어떤 상황이라든지 특히 이제 미국의 상황을 볼 기회가 없었는데 교사로서 그런 기회를 갖게 되고 또 실제로 보면서 많이 이제 고 선생님처럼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무엇이 필요하고 한국 상황이 어떤, 어떤지, 앞으로 어느 길을 가야 되는지, 어떤 협력이 필요한지 등에 대한 어떤 통찰을 좀 얻을 수 있었고요. 동시에 이제 다른 나라 선생님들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그럴 텐데 이렇게 같은 고민을 나눠볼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살짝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핵심 내용은 하나였다고 생각을 해요. 에이아이의 도입은 바꿀 수 없는 미래이고 어차피 해야 할 것이라면 우리가 거기에 끌려가기보다는 선제적으로 이 변화를 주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었고, 그걸 위해서 정부나 기업 그리고 교육 공동체 모두를 아우르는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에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